아, 지금도 김준일 선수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잘해줬죠.
예.
네, 벨랑겔 선수가 백 컷 들어갔고, 자, 이 패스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니콜슨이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같은 과정.
오우.
오, 지금 김준일 선수가 굉장히 좀 강하게 떨어졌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순간적으로 좀 4명의 선수가 넉점차. 자, 베이스라인 쪽에서 파고 들어갑니다. 외곽으로 빼주고 니콜슨 석점 정확합니다.
이게 김준일 선수의 또 효과기도 하죠.
예.
이 하이 포스트나 혹은 로우 포스트에서 언제든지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컨트롤 타워입니다. 지금은 계속 소노가 스위치를 하기 때문에 그 스위치로 mismatch를 공략하기보다는 김준일 선수를 linker로 활용을 하면서 아주 좋은 득점을 해냈습니다.
멀리 빼놨습니다. 신승민 또 하나의 석점!
오, 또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꽂힙니다.
그러니까 더블 팀이 붙으면 김준일 선수는 언제든지 바깥으로 빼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게 싱글 마킹이다. 자, 충분히 저런 로우 포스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죠.
네.
오늘 경기에서 참 저 high and low 게임이 잘 안 됐었는데 이거 김준일 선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죠.
네. 오늘 정말 김준일 선수의 저 번뜩이는 패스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와, 오늘 매직 준일인데요.
아, 오늘 매직 준일이 지금 어시스트가 이렇게 되면 8개예요, 오늘 경기.
아, 이거 개인 최다 기록을 지금 계속 깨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김준일.
자, linker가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죠.
예. 불발 공격 리바운드 따냈어요.
어우.
어려운 자세 블락! Nice block!
아, 김준일입니다.
와, 오늘 정말 김준일의 날이네요.
네.
예.
동료들이랑 합을 브레이크 기간 동안에 잘 맞춘 것 같아서 네, 제 턴오버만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laughs>
네, 공격은 20대 시절 많이 했고 득점에 굶주려 있는 후배 선수들 또 니콜슨 이렇게 해서 살려주는 플레이가 좀 더 지금 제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것 같아서
서울 삼성에서 보냈던 그 신인 시절 때.
그 얘기를 계속 하세요.
그렇죠.
그때 왜 그 모습을 좀 원하. 근데 저는 이제 10년 전 10년 전에
그게 언젠데 이렇게. 그러니까.
아, 과거에 머물러 사시네요.
예.
과거에 저는.